봄이 화났어? 응. 진짜 아팠다고. 응? 여기를 발톱으로 꾹 누르면 어떡해. 아! 일로 와. 안 그렇게 일로 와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아, 미안해. 아!
작년에 액정보다 간다는 용어로 해가지고 당한 피해 금액이 구백구십억. 구백구십억이 아직도 이 수법을 모르는 분들이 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.
놀랬어?
와. 아니 근데 자녀분이고 제가 이제 부모님인데, 아, 잠깐만요,
알았어. 일로 와. 이제 안 그렇게 일로 와.
전화번호가 전화해서
안 그렇게 일로 와.
거봐요, 뭔가 일이 있죠. 지금 예, 전화 안 돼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그러면은 살려주라는 문자가 와야 돼요. 그 이거 어떻게 확인합니까? 그거는 이제 그 수사를 할 때까지 돈을 보내주면 안 되죠. 근데 사실은 차고에 빠진 상태에서는 그게 진짜로 느껴지거든요. 근데 저는 이제 최면에 걸린다고 하는데 범인들의 수법을 알면은 최면에 좀 덜 걸리거든요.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거든요. 아. 아니 그래서 이제 그 검사님이 지금 보이스피싱 통화 내용을 아, 우리 준비를 과연 사기를 보는
안 그렇게. 이제 안 그렇게. 안 그렇게. 화났어? 봄이 화났어? 오, 미안해. 봄 미안해.
어디 수사가 누굽니까? 예? 혼이 나가고 예. 중요한 게 보이스피싱을 알 수 있는 그런 수가 있고
손. 안 할게. 안 할게 이제. 미안해.